반갑습니다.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의 김윤영입니다. 앞서 우리 강대현 대표님의 아주 열정적인 그런 토론, 개인적으로 감동적이었고요. 그만큼 절실하다, 여러 가지 주장하신 바가 절실하다, 그런 것들이 느껴집니다. 근데 지금 두 분, 저까지 3명 남았다 하는데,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이 안전위생 기준이 총 39개, 세부적으로 따지면 39개에 달하는 아주 좀 많은 지금 내용을 담고 있는데, 사실 이걸 전부 다 좀 반대하시는 건지 아니면 어느 정도까지 수용을 하시면서 일정 부분 보완을 말씀하시는 건지 아직 그런 구체적인 얘기들이 없어서 좀 저도 구체적인 내용보다는 포괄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모인 이 자리에 대부분은 지금 앞서 토론하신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대부분은 안전한 야영 활동, 캠핑 활동에 다 관심이 있는 겁니다. 이제 그게 안전에 대한 중요성이 사실 십몇 년 전까지만 해도 별로 이슈가 되지도 않았죠. 정책적으로 안전에 대한 얘기도 별로 없었는데, 꼭 이번 3월에 이러한 사고가 있었다, 이걸 떠나서 사실은 그 이전부터 사회적으로 안전에 대한 관심은 최근에 급증을 한 겁니다. 국민안전처가 생긴 이유가 이제 그런 데 있겠죠. 이 지금 안전위생 기준도 사실은 우리가 좀 오해하지 말아야 될 부분이 이번 화재 사건을 계기로 이게 만들어졌다, 그건 아닙니다. 그 전부터 안전기준에 대한 논의는 계속 있어 왔고요. 그게 이제 이번 사건을 계기로 조금 더 발빠르게 움직여지는 것이고, 아시다시피 이 안전위생 기준은 법에서 국회의원분들이 법에서 안전위생 기준을 만들라고 명시를 했습니다. 만들어져야 되는 거예요. 이게 지금 안 만들 수가 없는 거란 말입니다. 자, 그러면 그러한 관점에서 이거는 이제 앞서 계속 얘기했던 것처럼 규제를 강화하는 어떤 그런 측면이 있는 거죠. 이걸 조금 다른 의미로 우리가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규제, 안전관리를 강화한다. 이 의미는 한편으로는 어떤 의미를 담고 있냐면, 최소한 당분간은 다시 안전사고가 있지 않아야 된다는 걸 전제하고 있어요. 안전사고가 있지 않아야 되는 겁니다. 이 기준을 만들었는데 또 한두 달 있다가 다시 안전사고가 발생했다. 이거는 감당 못할 일입니다. 그거는 사업자뿐만 아니고 이 정책 의사결정자, 여기에 계신 많은 분들이 이제 감당 안 되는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번 봐야 되는 겁니다. 어떤 문제가 있는지 이 지금 논의에서. 이 안전이라는 게 갖고 있는 특징이 예측 불가능성이 예측 불가능성. 한 달 뒤에 벌어질 거냐 말 거냐 이거에 대한 걸 모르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예측 불가능성을 어떤 식으로든 예측 가능하도록 만들어야 되고 만들어야 되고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게 금지라는 그런 게 나타나는 겁니다. 금지. 이제 금지하게 되면 예측 가능해지는 거죠. 예? 예측 가능해지는 거 아닙니까? 금지하기 때문에 당연히 그와 관련된 내용들은 안전해지는 겁니다. 자, 계속 우리 강대현 대표님도 간절하게 말씀을 하세요. 여기서 정책 의사결정자도 아주 간절함이 그 안에 담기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저는 오늘 논의를 조금 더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방향으로 좀 논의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는데요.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자, 정책 의사결정자가 지금 힘들어하는 부분이 뭘 것 같으세요? 그 예측 불가능성을 예측 가능한 쪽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그건 누가 할 수 있겠습니까? 정책 의사결정자가 할 수 있겠습니까? 잘 몰라요. 그 예측 가능한 수준을 만들어줄 수 있는 것들은 사업자 여러분들 가장 잘 아시겠죠. 그리고 전문가들, 이런 분들이 예측 가능한 수준을 대안을 제시해 줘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게 된다면 당연히 정책 의사결정자도 안전에 대한 예측 가능성이 담보되기 때문에 일정 정도 조정이 가능한 부분인 거죠. 제가 볼 때는 핵심 포인트는 이제 거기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곁들여서 하나를 더 좀 말씀을 드리면, 자, 이거는 뭐 누가 보든 규제 조항이 되는 겁니다. 이건 뭐 안전을 강화한다 하는데 당연히 규제 없이 어떻게 안전이 강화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그 반대로 계속 좀 얘기가 나오는 캠핑 산업을 진흥하는 그런 측면의 정책은 별도로 마련이 돼야 되는 거죠. 여기에 자꾸 이거는 여러분들도 다 공감하시잖아요. 이건 규제 조항인데 규제 조항을 얘기하면서 자꾸 진흥을 얘기를 하게 되면 이거는 답이 안 나오는 결과예요. 결국 규제 조항을 규제 조항으로 인정을 일정 정도는 해야 되고, 지금 말씀하시는 여러 가지 산업 진흥과 관련된 정책이나 제도, 법률 이런 것들은 별도로 요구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야 이러한 논의 구도가 명쾌해지고 또 다 도움이 될 만한 수준으로 합의가 이루어지지 않겠나.
라는 생각으로 우선 좀 토론을 마치고요. 기회가 된다면 좀 더 구체적으로 이따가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